강진이 휩쓸고 간 일본 구마모토 지역엔 오늘 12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무너진 건물의 추가 붕괴가 우려되고 있는데 이런 건물이 무려 9천 채나 된다고 합니다. 구마모토 현지에서 최호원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두 차례 지진이 덮친 마시키마치에 시간당 최고 40mm의 강한 빗줄기가 쏟아집니다. 건드리면 금방 무너질 것처럼 아슬아슬 서 있는 집들이 위태로워 보입니다. 첫 강진 직후 현장에서 만났던 이 할머니의 집 창고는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다행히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무사했습니다.
ここから動かんつもり。
動かないつもり。
<laughs> もう、倒れる心配はしてませんので。
또 다른 피해 지역도 돌아봤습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일부는 온전하게 남아있었던 이 집도 지금은 폭삭 주저앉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폭우가 내리면서 건물들은 더욱 위험해졌습니다. 이제 주민들은 가재도구 하나 꺼내기 어려워졌습니다. 지진으로 주인이 떠난 빈집을 가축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거친 폭우로 미나미 아소마을의 실종자 수색 작업도 중단됐습니다. 비 때문에 약해진 지반이 무너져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민 3,700명에게는 피난 지시가 내려졌습니다. 이재민들은 하늘이 원망스럽기만 합니다.
物資をもらいに行くのもですね、トイレに行くのも、ちょっと雨のタイミングを見て、なんか出づらいですね。
오후 들어 비는 거의 그쳤지만 위험이 줄어든 것은 아닙니다. 무너진 상태에서 폭우를 맞은 건물이 구마모토현 전체에 9,000곳이나 있지만 제대로 손을 쓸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구마모토에서 SBS 최호원입니다.